이번에 볼 게임은 크립틱 루트라는 게임의 체험판 버전입니다. 공포게임 무서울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.
목적지를 집으로 설정하였습니다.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.
비가 오고 있고 깜깜한 밤, 그리고 숲속인지 어딘지 모를 도로 플러스 집으로 가는 길. 에이, 이거 뭐 이러다가 갑자기 귀신 나올라고 으 하고 깜놀 같은데. 그렇다고 내가 놀라냐? 아니지. 난 이미 대비하고 있으니까.
급커브 구간입니다.
뭐야? 내비가 잘 작동하는 것 같은데 나도 열심히 운전을 해봐야지. 뒤에서 귀신이 나오려나? 하염없이 운전만 하는 건 아닐 거 아니야. 이거 분명히 갑자기 귀신이 나올 거란 말이야.
삼백 미터 앞 직진입니다.
뭐야? 어디로 가야 되지? 내비 못 들었어. 그냥 앞으로 가자. 어? 뭐야 이거? 엄마 죄송해요. 유유. 몇 신데 아직도 안 들어와. 어디니? 가고 있어용. 지호야, 뭐 필요한 거 있니? 자동차, 자동차가 왜 필요해? 너무 위험해. 절대 안 돼. 면허 났다. 아이, 다 못 읽었는데. <laughs> 아무튼 엄마와의 대화. 세이브는 자동으로 되네. 아이고, 이거 술을 좀 마셨더니 음주운전. 아주 나쁜 사람이야 얘는. 휘청휘청 막 그냥. 그래서 뭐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 안 나는 거야. 음주운전이라면 빨리 자수해야지. 하지만 아닌 듯. 뭐 별거 없잖아. 만약에 다른 길로 샌다면 어떨까? 이런 건 어떨까? <laughs> 이런 건 예상을 어? 어? 이대로 끝나나? 이것이 음주운전자의 말로. 근데 게임은 어 끝나네. 뒤집힌 채로 끝나네. 이게 <laughs> 엔딩, 사망 엔딩. 그 중에서도 운전 미숙. 아까 세이브 포인트부터 다시 되는구나. 저 우측길로 셀 수도 있지만 그냥 가보지 뭐. 왜 이 주인공은 막 신음소리를 내는 거지? 아무것도 없는데? 그냥 밤길 운전 아니야. 추워서 그런가? 히터를 켜. 아니면 내가 못 봤지만 뭔가 무서운 게 나왔었나? 뭐 나오려면 나와 보라고. 뭐여, 왜 아무것도 안 나와? 지루하지 이런 거면은. 그냥 이걸 저기 뭐야?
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
아, 좌회전. 하지만 어? 아이, 뭐야 이게. 아, 이거 이거 어떻게? 좌회전 하지 말고 그냥 직진하자. 좌회전을 했어야 되나? 근데 이 길들이 가라고 있는 길이니까. 갑자기 산짐승이 나와서 들이받은 거야 제가. 내가 친 게 아니라 제가 들이받은 거야. 어? 이 방향은 반대 방향 같기도 하고. 아까 저 다리야 뭐야?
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
저게 뒤에 보이지 않았나? 어? 엄마? 전화 받아야지.
지호야, 어디야?
네, 지금 가는 길이에요.
여보세요?
엄마? 아이 지금 가는, 아이, 에이, 신호가 잘 안 잡히나 여기. 자, 우회전. 설마 계속 이곳을 뺑뺑이 도는 건 아니겠지.
우측길은 어디가 나올지 기대가 되네. 두근두근 두근두근.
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우회전을 또 하라고 하네. 그렇다면 직진. 어, 전화? 전화 받아야지. 엄마 전화 받아야지. 왜 안 받아? 이거 내 받을 수가 없는데? 키가 따로 없어 저거. 그럼 뭐 어떻게 해야 돼? 그냥 가? 그냥 가. 일부러 여기저기 가라고 만든 길 같은데, 그래서 내가 가고 있잖아 지금. 어? 뭐 나올려면 나오라고. 어? 여기서 유턴을 한번 해볼까? 저 방향 표지판. 어? 아, 이거 처음 왔던 길 되돌아가는 거잖아. 그렇잖아. 저 갈림길 아까 봤던 곳인데. 그러면은 길을 잘 찾아가는 게 목표인가? 이렇게 가다가 초반부에 나온 갈림길이 여기 아닌가? 그치? 그래서 나는 직진을 했었는데 이번엔 우회전을 한번. 그냥 내비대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이러다가는 계속 헤맬 것 같아. 그리고 별거 나오지도 않아. 아니 뭐 이거 어? 핸드폰 어.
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
이번엔 좌회전. 내비대로 가야 된다는 거. 안 그러면은 길을 헤맬 수... 뭐지? 응? 아니 <laughs> 이거 아니 길 한가운데 나무를 심은 거야? 아니면은 아니지. 나무 있는 데다가 도로를 낸 거 같은데? 그러면서 나무를 그대로 내비뒀다고? 뭐지? 지금까지 나온 거는 산짐승 하나. 그리고 아, 도로에 왜 나무들이 박혀있어. 이 누가 이렇게 도로 만들었어 이거? 민원 좀 넣어야겠는데?
삼백 미터 앞 직진입니다.
이번엔 직진. 속도를 좀 더 높이고 싶은데 안 되네. 버튼도 딴 게 없어 이게.
삼백 미터 앞 직진입니다.
직진. 계속 직진이네 이번엔. 설마 반복은 아니겠지? 아, 뭐 나올려면 나오라고. 들어와. 주의. 누군가 쫓아온다면 멈추지 마시오. 누군가 쫓아오는 게 아니라 이거는 지금 차에 타 있는 거잖아. 어, 이런 미쳤나? 아니 저, 저러고 있으면 운전을 제대로 할 수 있어? 누구세요? 언제 타셨지? 이거는 탄 게 아니라 타고 있던 상황인 것 같은데.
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
좌회전. 아, 내비를 잘 들어야 되는데 소리를 줄여나갔고. 어, 병원을 먼저 가야 되지 않을까? 목이 꺾이신 것 같은데. 어, 일단은 그냥 가겠음. 뭐 아프신 분 같으니까 내리라고 할 수도 없고. 뭐 여기서 더 이상한 상황이 나오겠어? 어, 근데 뭐라 그랬지? 아까 쫓아오면 멈추지 말라고 했나? 쫓아오는 건 안 보이는 것 같아. 쫓아오는 게 아니라 아, 이미 탔지 뭐. 그냥 나랑 동행 아니야.
어? 기침 소리가 났어 방금? 소리를 조금 켜볼까? 살짝만 볼륨을 올렸는데, 아, 이게 또 갑자기 깜놀 소리 나오면은 무서울까봐. 어이, 뭐야 이거. 어디로 가야 돼? 어? 이거 되돌아가는 거 아니야? 내비 뭐하냐. 어, 이거 뒤돌아봐야 될 것 같은데. 어? 뒤돌아보면 돼진다는 거. <laughs> 이게 데모 버전이 여기까지구나. 어, 이거 <laughs> 나쁘진 않은데 좀 짧네. 그니까 아니 이거 그 뭐 더 플레이 안 됨? 아쉬운데? 불러오기. 아직 이제 뒤에 안 타셨고 뒤돌아보면은 안 된다는 거지. 한번 가는 데까지 가보지 뭐. 아마도 데모 버전이라 더 없진 않을까 예상이 되지만 조금만 더 플레이를 해봐야지. 자, 내비대로 가면은 뒤에 누가 타고, 엄마? 근데 받을 수 없고 요거는 다른 키가 없나 이건? 안 됨. 일단은 받지 말어. 뒤에 누가 탔다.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지? 같이 죽어 그냥? 같이 죽어버려? 자, 이제 그 요상한 표지판이 아니라 주의라라는 표지판. 하긴 이상하긴 하지. 표지판에 쫓아오면 멈추지 말라고 그렇게 돼 있는 게.
삼백 미터 앞 직진입니다.
직진. 세이브가 한참 전에 돼 있었네 이거.
삼백 미터 앞 직진입니다.
이번에도 직진. 어, 어, 직진이 이 방향이지. 길이 조금 바뀐 것 같은데? 아닌가? 기분 탓인가? 아니면은 플레이할 때마다 다를 수도 있고 이번엔 다른 귀신이 나올 수도 있는 거니까. 제발 딴 거 나와라.
삼백 미터 앞 직진입니다.
이번에 직진.
이번엔 너무 한참 동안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기침을 내가 하는 거지 지금. 기침. 자, 음악이 바뀌기 시작했고. 어어어어. 아니 그냥 갑자기 타있네 저 사람은. 물론 사람이 아니고.
사고다발 지역입니다.
사고다발 지역. 뒤에를 보면은 날 죽일 거고. 같이 사고를 나버려 그냥. 집으로 가는 길은 맞는 거지. 이거 뒤돌아보면 안 됨. 이번에는 그냥 가보겠음. 저 귀신을 어떻게 처리하지 저걸. 아, 안 보면 되지. 이렇게. 이러면 없는 거잖아. 지금 뒤에는 아무도 없음.
급커브 구간입니다.
쳐다보면 안 될 것 같아. 그래도 궁금하잖아. 그래, 안 볼 수가 없어. 이거는 궁금해서 뒷좌석이나 쳐다보면서 천천히 가보자. 어떻게 해야 되나? 나무에 받아버려? 이렇게? 야, 꺼져 귀신아. 안 꺼짐? 쫄지 말고 정신 차려. 어차피 뒤만 안 돌아보면 됨.
직진입니다.
어디 보자.
직진입니다. 직진입니다.
직진하라고?
직진입니다.
뒤지라는 소리 아냐? 내비가 미쳤나 이거.
직진입니다. 직진입니다. 직진입니다.
꺼져.
직진입니다.
직진. 근데 이거 직진해야 될 것 같아. 왠지 해야 될 것 같아. 직진! 뭐야?
직진하면 안 됨. 음. 크립틱 루트의 데모 버전 여기까지입니다.